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다만 내 비는
깊이 더 뜨겁게 사랑하며 예수님과 더 깊은 영적인 교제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 쉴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다만 내 비는 말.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기 형제 자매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보이는 자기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 자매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계명을 주님에게서 받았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혹시 거짓말쟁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있지는 않은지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가운데 예수님을 향한 사랑은 그리스도인을 향한 사랑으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증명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교제는 예수님과의 교제입니다. 혹시 우리가 교제를 멀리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혹은 사랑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진정한 교제, 진정한 사랑에 헌신할 수 있도록 예수님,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과의 교제를, 성도와의 교제를, 코이노니아를 멀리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시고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시고 아버지 마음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거짓말 얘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주님의 도와주심으로 내가 사랑하는 그런 시간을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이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내가 먼저 다정하면 되고요, 내가 먼저 존경하면 되고요, 내가 먼저 손을 내밀면 됩니다. 그것이 성도의 교제, 코이노니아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사랑의 손길을, 내가 먼저 존경의 손길을, 내가 먼저 다정의 손길을 내밀 수 있도록, 그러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의 도우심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더욱 사랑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우리 형제님들을 축복하면서 형제의 모습 속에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자매님들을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매의 모습 속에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아름다우시고 존귀하신 주님의 자녀이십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정체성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나아갔으며 그런 우리 되기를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합니다. 우리 옆 사람의 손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임 속에 임하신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이 넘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의 이 예배 가운데 임하신 주님, 우리의 소그룹 모임 가운데 임하신 주님, 우리 성도들의 교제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과 영광이 아버지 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섬기리. 사랑의 주님이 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이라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 시간 기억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하나님이 날 사랑하듯이
주님이 날
우리도 여러분들을, 서로들을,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시니 나도 너를 사랑하며 섬기리.
목소리로 고백할까요? 사랑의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너를 사랑하며 섬기리.
어, 마지막 한 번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 서로 사랑하고 어, 서로 먼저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음. 어, 예수님이 저를 사랑한 것처럼 어, 제가 여러분들을 사랑하지 못한 것 같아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마음이 참 어렵더라고요. 여러분이 아프고 힘들 때 같이 울어주지 못한 것 같아서 어, 내가 거짓말쟁이 같고 <laughs> 위선자 같고 그러나 이 시간 다시 한번 힘입어 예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여러분을 계속 사랑해 갈 거고요. 그 사랑이 점점 점점 더 커져가리라 믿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서로 향한 사랑이 더욱더 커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사랑이 식어지는 공동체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내가 먼저 사랑하고 먼저 섬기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임브레이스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주님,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너를 사랑하며 섬기리.
하나님 함께 도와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나아갈 수 있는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아버지 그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을 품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사랑으로 그 사랑의 교제에 헌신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너를 사랑하며 섬기리.
아, 우리 다시 한 번만 이 찬양 좀 부를 때 우리가 좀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뭐 자리에서 일어나서 누구든 상관없어요. 뭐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상관없어요. 그냥 내가 축복해주고 싶은 사람들 <laughs> 다 축복해주고 싶죠. 그러나 나에게 마음 주신 분들이 누구입니까? 가운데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또 함께 기도하고 서로 서로 격려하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시간 드리겠습니다. 일어나시고 움직이시고 누구에게든 찾아가셔서 함께 격려하고 또 함께 그를 위해 기도하며 나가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해
사랑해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하나님 이 모습의 그들 받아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가 사랑하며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며 그 사랑의 공동체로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이 날
그럴 때 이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사랑하듯이 나도 너를 사랑하며 섬기리.
아버지, 우리가 그 사랑이 넘치며 우리 공동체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함께 사랑하며 나아가는 이 공동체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진정한 축복과 그 흘러넘침이 아버지 가운데 넘치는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너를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사랑해 주님. 인사 안 하신 분들 계속해서도 괜찮아요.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너를 사랑하며 섬기리.
어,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의 그 조건 없는 십자가의 은혜